우리가 어떤 모임에나 잘 어울리고 꼭 필요한 친구를 약방의 감초 같은 애야 이렇게 얘기하죠. 오늘은 어떤 처방에나 있고 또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감초 소개시켜 드리려고 얘기해요. 감초 보여드릴 텐데 이게 바로 감초입니다. 약방의 감초는 그 감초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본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. 동의보감에서 성질이 평하고 맛은 달고 무독하다. 그래서 온갖 악독을 푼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무려 칠십이 종류의 광물성 약재, 또 무려 한 천이백 가지 종류의 식물성 약재를 다 조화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다양한 약재를 조화시켜서 자기가 할 일을 다 하게 만들기 때문에 나라의 어르신, 그러니까 국로라고 하는 그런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. 나라의 어르신 같은 약초입니다. 얘가 다양한 약재들을 조화시켜서 자기 할 일을 다 하게 만들기 때문에 나라의 어르신이라고 하는 별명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. 어, 감초는 조화의 약, 그러니까 약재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충돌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서 모든 약재의 약성을 잘 조화롭게 이루도록 하는, 그러니까 화학에서 얘기하는 약간 완충액, 버퍼 솔루션이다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감초입니다. 근데 이 감초는 그 처방할 때 소량으로 쓰게 되면 조화하는 기능의 역할을 하지만 다량을 쓰게 되면 해독의 역할이 강해져요. 그 해독의 가장 대표적인 처방이 바로 감초를 이용한 감두탕이 대표적인 그런 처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근육이 딱딱하고 긴장되어 있는 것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뿐만 아니라 뭐 항염작용, 진통효과, 상처 치유 효과가 있고 염증도 억제했기 때문에 그 위궤양이라든지 위통에도 효능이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우리가 옛날에 전쟁통에 피난 갈 때 애들 입에다가 감초 물려준다고 할 정도로 단맛도 강하고 맛도 좋습니다. 간 기능도 강화시키죠. 또 동맥경화 예방에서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해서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을 때, 그럴 때, 이럴 때 감초를 끓여서 차로 이렇게 한 잔 드시게 되면 정신적인 안정을 꾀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현대인들의 여러 가지 그 불안 신경증에 두루 쓰일 수 있는 본초가 바로 감초라고 할 수 있어요. 대표적인 스트레스성 질환 하게 되면 역류성 식도염 많이들 앓고 계시는데 그럴 때도 이게 좋습니다. 인후에 좀 깔깔한 느낌 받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우리가 스트레스라든지 식사 불규칙하죠, 음주, 흡연 이런 것들이 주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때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 증상이 좀 완화되었다가 또 다시 재발하기 때문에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그냥 포기하고 그냥 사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
원인은 식도 괄약근의 긴장으로 인해서 완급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위산이 식도하고 인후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완전히 차폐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. 이럴 때 이 감초는 근육의 경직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주는 작용을 하고요. 또 해독하는 효능이 큽니다. 그러니까 신경의 날카로운 화기로 위산이 역류하는 것을 가라앉혀주고 위장의 독을 중화해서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한 고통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과학적인 연구를 토대로 한 감초의 효능을 크게 집결을 해보면 어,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겠는데, 첫 번째, 면역 조절 작용입니다. 세포 면역을 조절하는 T세포의 활성, 또 세포 독성 작용이라든지 면역 복합체 생성을 억제해서 왜 류마티스 같은 자가 면역 질환 있잖아. 이럴 때 기본적인 약초로 응용되는 게 바로 그 생약이 바로 감초고요. 두 번째, 항궤양 작용. 세 번째, 간을 보호하는 작용. 그러니까 특히 자가 면역 질환 환자들은 좀 센 약 많이 드시잖아요. 그래서 간에 무리가 올 수도 있거든요. 이럴 때 이 감초가 아세트아미노펜으로 인한 급성 간 손상을 막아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실제로 보도된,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신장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감초 추출물이 만성 신부전 모델의 어떤 신장 손상을 줄이고 또 단백뇨라든지 혈청 크레아틴 수치를 감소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뭐 루푸스 신장염에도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열, 열어놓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이 감초는 부자와 같은 좀 독성이 있는 한약이라든지 항암제, 또 결핵약 이런 화학약의 부작용을 다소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감초하게 되면 해독작용, 그리고 조화제, 아까 모든 약재의 어떤 성질을 조화시켜주는 그런 효과에 대한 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감초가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혈중 나트륨 수치를 높이고 부신 피질의 기능을 저하시킨다든지 위축시켜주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. 하루 섭취량을 한 육 그램 이하로 드시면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